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는 서울시 7급입니다. 서울시 7급. 지난 시간까지가 지방직 7급이었었고요. 예, 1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법원이 피고행정청의 처분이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판단하면서 인용한 행정법의 1번 원칙입니다. 행정법의 1번 원칙. 재량의 남용이라고 정확하게 표현해 줬습니다. 재량의 남용. 예, 재량의 남용은 내적 한계 일탈이라고 얘기하죠. 내적 한계 일탈. 내적 한계를 위반하게 되면 그런 걸 우리가 재량의 남용이라고 하고, 예, 외적 한계를 일탈하게 되면 그런 걸 우리가 재량 일탈이라고 합니다. 위에 있는 외적 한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성문법을 위반한 거고, 밑에는 불문법을 위반한 겁니다. 행정법의 1번 원칙 말하는 것이고, 예, 비평신자 목동부실사, 비평신자 목동부실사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비례원칙, 평등원칙, 신뢰보원칙, 자기구속원칙, 목적위반, 동기부정, 부당결부금지원칙, 실권의 법리, 사실오인. 이 중에 뭐에 해당하냐 이걸 물은 거고요. 원판결 이유에 의하면 원심은 원고가 원판시와 같이 부산시 영동구청의 당직근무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에 약 25분입니다. 25분간 같은 근무조원 3명과 함께 여기서 같은 근무조원 3명이 등장을 하고 있었고요. 시민관장실에서 심심풀이로 돈을 걸지 않고입니다. 돈을 걸지 않고 점수 따기로 화투놀이를 한 사실이 확정한 다음에, 이것이 국가공무원법 78조 1호 3호 규정에 의한 징계사유에 해당한다. 78조가 징계사유고요. 78조가 징계사유, 그리고 79조가 이게 징계처분입니다. 79조가 파면, 해임, 강등정직, 감봉견책이라는 징계처분은 79조고 해당한다고 할지라도 당직 근무 시간이 아닌 그 대기 중에 불과한 약 25분 심심풀이 한 것이고 돈 걸지 않고 점수 따기 한 대 불과하여 원고와 함께 화투놀이를 한 3명은 부산시 소청심사위원회에서, 그러니까 얘들은 소청심사를 청구했던 거죠. 징계위원회에서는 아닙니다. 지방공무원이죠. 지방공무원이면 징계 여부를 인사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인사위원회. 인사위원회에서 견책을 하기로 의결을 한 건 아니고요. 그 전에 이거보다 중한 징계처분이 나왔는데 이 세 명은 소청심사를 들어갔더니 소청심사위원회에서 견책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내렸다 이거죠. 그러면 뭘 기준으로 보겠다는 거야? 견책 기준으로 보겠다 이거요. 우선 소청심사위의 판단이 맞다는 전제를 깔고 견책이다. 제반 사정을 고려하면 피고가 원고에 대한 징계처분으로 파면했다. 파면했습니다. 원고한테 파면을 택한 것은 재량의 범위를 벗어난 위법한 것이다, 재량의 남용이다 라고 봤는데, 그럼 먼저 대기 중에 25분간 점수 따기를 했을 뿐인 것이다. 이 부분에서 걸리는 것은요, 비례원칙이죠. 너무 과도했다. 너무 과도했다. 비례원칙 하나 걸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명에 대해서 견책을 했다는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하시게 되면 차별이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차별이 발생했다. 차별이 발생했다라고 하게 되면 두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평등 원칙하고 자기구속 원칙하고 이게 두 개가 객관적 차별을 방지하기 위한 측면이니까 두 가지를 떠올릴 수가 있겠고요. 하나는 평등 원칙이 있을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자기구속 원칙, 자기구속 원칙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는데, 어느 쪽이 일반이고 어느 쪽이 특별이냐, 이쪽이 일반법이 되는 것이고 이쪽이 특별법이 되는 거죠. 불문법에도 일반법, 특별법의 구도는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자기구속 원칙 같은 경우 선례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시간의 선후관계가 성립되는 경우에만, 시간의 선후관계가 성립되는 경우에만 적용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같이 화투놀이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의 앞뒤 순서가 없습니다. 선후관계가 존재하지 않고, 그러면 자기구속 원칙 문제가 아니라 평등원칙 문제다. 그래서 비례원칙하고 평등원칙 이거 두 개가 걸린다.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보시면, 통치행위에 대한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것은, 통치행위 개념 요소가 뭡니까? 통치행위에는 고도의 정치적인 국가작용으로서, 먼저는요, 고도의 정치적인 국가작용이 된다. 고도의 정치적 국가작용, 정치적인 국가작용으로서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죠. 사법심사에서 제외되는 거. 이런 걸 우리가 통치행위라고 합니다. 통치행위는 고도의 정치적 결단에 의한 국가행위로서 사법심사의 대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논란이 없습니다. 이게 틀린 질문이에요. 이거 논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1번, 2번이란 말이에요. 논란은 전혀 없고요. 통치행위는 당연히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닌 겁니다.
그럼 이 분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한 거냐면 문제가 오류인 건 확실하고요. 근데 저렇게 오류를 출제를 하시면은 여기에 논란이 있는 부분, 즉 견해 대립, 예, 학설의 대립이 있는 부분은 바로 뭐냐, 예, 통치행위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겠는가요? 통치행위를 인정할 수 있겠는가? 인정 여부. 여기서 이제 견해 대립이 있는 거예요. 인정 여부. 이쪽에 견해 대립이 있는 거고, 예, 이쪽에서 어떤 견해 대립이 있습니까? 세 개 나눠지고, 예, 첫 번째 부정설. 통치행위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이 있을 수 있겠고, 예, 제한적 긍정설. 제한적 긍정설은 뭐냐면 헌법상 한계설이라고도 합니다. 헌법에서 사법심사 대상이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 통치행위인 거고, 헌법에서 그렇게 규정하고 있지 않으면 통치행위가 아닌 거고, 이렇게 해서 원칙적으로는 부정이 되는 것이지만 헌법에서 통치행위로 인정을 하면, 예, 법원의 판단 대상에서 제외를 시키면 그러면 통치행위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긍정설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긍정설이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다시 학설이 또 대립이 되죠. 대립이 되면서, 예, 내재적 한계설, 내재적 한계설, 권력분립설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대법원 입장이죠. 이게 대법원 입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법자제설이 있습니다. 사법자제설. 사법자제설, 이게 헌법재판소입니다. 이게 헌재 입장이 되는 것이고, 뭐 이런 거 말고도 재량행위설이라거나 아니면 독자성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밑에 있는 두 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제한적 긍정설 입장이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판례 입장은 이거 두 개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내재적 한계설, 사법자제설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통치행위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겠는가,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행위가 과연 존재할 수 있겠는가, 이 문제가 견해 대립이 있는 것이고요. 예, 통치행위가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겠는가 부분에 대해서는 견해 대립이 전혀 없습니다. 우선 이제 틀렸다라고 생각하고 더 풀다가 이제 완전히 틀린 게 나오면 그걸로 처리하시면 되겠죠. 통치행위 주체는 통상 정부가 거론되나, 예, 국회와 사법부에 의한 통치행위를 인정하는 것도 일반적이다. 사실 일반적이다. 그러면 여기서 세 개가 등장했어요. 예, 정부, 행정부 얘기하고 있는 거, 입법부, 국회, 사법부, 세 개 모두 다 통치행위라는 것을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정부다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이제 대통령 얘기하는 거죠. 대통령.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치행위라고 하게 되면요, 국가 원수의 지위에서 대통령이 행위할 때, 그리고 국회의 행위, 두 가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두 가지 얘기하는 것이고 이쪽이 아닌 겁니다. 예, 사법부 같은 경우에는 통치행위다 아니다라는 판단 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법원이.
법원은 이것이 통치행위다 아니다까지는 판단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있고 통치행위다라고 판단이 들면 더 이상의 사법심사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 통치행위다 아니다까지는 법원이 판단 내릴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뭐 하는 애냐면 통치행위 여부를 판단하는 주체입니다. 통치행위를 하는 주체가 아니라 통치행위 여부를 판단하는 주체인 거지 법원이 통치행위를 하는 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럼 2번이 완전히 틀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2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돼요. 이렇게 문제 오류가 포함되면 절대적으로 틀린 거를 찾으시라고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아니면 헌재 얘기 나왔죠? 이라크 파병 결정, 2003년도에 이라크 파병 결정, 자이툰 부대 파병 결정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외국에의 국군 파병 결정은 국방 및 외교에 관한 문제, 국방, 외교, 고도의 정책 결단을 요하는 문제인 것이다. 이거는 대통령이 국가 원수 지위에서 행위한 거죠. 행정부 수반이 아닙니다. 국가 원수의 지위에서 행위를 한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통치행위가 되는 것이고, 헌법재판소가 이에 대해 사법적 기준으로 이를 심판하는 것이 자제라고 했습니다. 자제, 사법자제설. 헌법재판소는 사법자제설의 입장을 취하고 있다. 사법자제설 이쪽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통치행위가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이 있는 경우에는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라고 누가 얘기했어요? 헌재가 얘기했죠. 헌법재판소에서. 금융실명제 사건이었었고요. 금융실명제 사건 1993년도 긴급재정경제명령, 즉 대통령령으로 나왔던 거죠. 헌법 제76조에 있는 긴급재정경제명령으로 김영삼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금융실명제 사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 그랬어요. 판단할 수 없다. 그런데 그것이 만약에 국민의 기본권을 직접 침해하고 있는 경우였다면 기본권 보장을 본래적 사명으로 하는 국가기관인 헌법재판소의 입장에서 판단을 못할 바는 아니다 라고 했어요. 판단할 수도 있다. 근데 이 사건에서는 판단은 안 했죠. 이걸 통치행위로 인정을 하고 판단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여지를 남겼던 언급된 부분이었었고요. 통치행위에 관한 사법자제설은 사법자제설, 사법심사가 불가능하다는 게 아닌 겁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이거는 정치에 휘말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법원의 독립성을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정치에 휘말릴 수는 없는 것이다. 따라서 법원은 스스로 자제하겠다. 가능하다. 근데 자제한다. 이게 사법자제설이죠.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봐요? 내재적 한계설은 판단을 내릴 수가 없다요. 사법심사를 할 수가 없다고 헌법재판소는 자제하겠다요. 자제하겠다. 통치행위를 인정하고 사법심사를 안 하는 건 똑같은데 이유가 좀 다릅니다. 내재적 한계설, 대법원, 사법자제설, 헌법재판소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행정대집행을 할 수 있는 것은 행정대집행, 뭐 대집행 요건 바로 떠올리시면 되겠죠. 행정대집행법 제2조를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대집행법 제2조에서 공작보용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공작보용. 예, 공법상 의무 불이행을 얘기하는 것이고, 대체적 자기 의무 불이행 얘기하고, 예, 보충성의 원칙, 그리고 이익형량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선 공법상 의무 된다. 요거 하나 체크하시고요. 공법상 의무, 지금 의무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공법상 의무, 그 다음 두 번째, 예, 대체적 자기 의무, 대체적인 자기 의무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체적이어야 되겠고요. 자기 의무 됩니다. 산지 전용 허가가 종료된 다음에 산지 복구 명령을 불이행을 하고 있다. 예, 불이행이라고 하게 되면 자기 의무죠. 부자기 의무가 아니라 산지 복구 명령이라는 건 원래대로 그대로 되돌려 놓으라 이겁니다. 산지 전용 허가를 받기 전의 상태대로 되돌려 놔라. 그러니까 얘는 예, 원상회복 의무죠. 원상회복 의무. 원상회복 의무. 다시 원래 상태대로 되돌려 놓으라 라는 원상회복 의무가 되고, 이 원상회복 의무는 지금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대신할 수 있죠. 충분히 대신할 수 있습니다. 예, 대신할 수 있는 거니까 자기 의무는 분명하고요. 예, 대체적 자기 의무가 맞다. 1번입니다. 1번. 예, 군복무를 위한 징집 소환영장의 불응, 징집이라고 했습니다. 징집. 그러면 내가 군대를 가는 거죠. 내가 군대를 가는 거 안 가게 되면 신체에다가 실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신체에 실력을 행사하게 되는 것은 어떤 거예요? 비대체적인 자기 의무죠. 비대체적 자기 의무니까 공작보형에서 작 이 부분이 지금 깨지고 있고요. 수용 재결 후에 수용의 대상이 된 토지 등 목적물의 인도 의무입니다. 인도 의무, 예, 건물이나 토지 등 얘기하는 거죠. 토지 등 이렇게 나왔습니다. 건물 토지. 건물 토지의 인도 명도 의무는 대표적인 비대체적 자기 의무가 되는 것이고요. 도급계약에 의한 공공시설물 공사의 불완전한 이행. 공사는 대신해 줄 수 있어요. 예, 공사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시설물의 공사라고 했으니까 공사를 해야 될 의무죠. 공사 의무는 대체적 자기 의무가 맞습니다. 대체적 자기 의무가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4번은 왜 안 되는 거예요? 4번은 도급계약이니까. 도급계약이니까 여기서 깨진 겁니다. 도급계약이니까 이거는 사법상 계약이다. 요게 깨진 겁니다. 사법계약. 사법상 계약. 대체적 자기 의무가 아니라는 게 아닙니다. 대체적 자기 의무는 맞는데 얘는 예, 공법상 의무 요게 깨진 겁니다. 요게 깨져서 사법상 계약이니까 사법상 의무여서 안 된다. 그 다음에 영업정지 기간 중에 영업을 계속했다. 여기서의 의무 내용은 뭡니까? 여기 영업정지라고 했죠? 예, 기간 중에 영업을 해서는 아니 되는 비대체적인 부작위 의무입니다. 예, 비대체적 부작위 의무가 되고 있으니까 여기도 대체적 자기 의무가 인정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결론은 1번이 맞다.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문제를 보시면 행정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행정절차법에는 행정지도와 행정계약에 관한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다. 행정절차법에 들어있는 내용은 5개죠. 내용물이 신입처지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신입생 처지에. 나는 신입생 처지다 이겁니다. 나는 신입생 처지다. 신입처지에 5가지. 첫 번째 신고, 입법 예고, 처분 절차, 행정지도, 행정예고, 행정계약 없습니다. 행정계약은 공법상 계약 말하는 것이고요. 행정계약은 해당 사항이 없다 이거고요. 행정청은 경미한 처분으로 당사자가 이유를 명백하게 알 수 있는 경우에는 처분의 당사자가 요청하여도 근거와 이유를 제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트라이앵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트라이앵글 들어가 보시고요. 트라이앵글 들어가면 첫 번째 21조의 사전통지가 되죠. 22조 의견 청취가 되죠. 그 다음에 23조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이유 제시 이렇게 될 겁니다. 불이익 처분이라고 뭐 전제를 깔아볼까요? 불이익 처분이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불이익 처분 절차로서의 사전통지 의견 청취, 그 다음에 공통처분 절차로서의 이유 제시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했을 때 예외사유 걸어보시고요. 예외사유, 사전통지 예외사유는 긴급재판 곤란 이거죠. 긴급재판 곤란. 긴급재판 곤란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22조에 있는 의견 청취 예외사유는요, 긴급재판 곤란 포기죠. 긴급재판 곤란 포기. 여기는 포기가 하나가 추가됐고요. 포기가. 그 다음에 이유 제시 같은 경우에는요, 단복 미백이죠. 단복 미백, 단복 미 곱하기 100. 그 다음에 긴급인정입니다. 긴급인정. 이게 이제 예외사유죠. 예외사유. 그래서 뭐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긴급 포함되어 있고, 긴급 포함되어 있고, 긴급 포함되어 있고, 공통분만 잡고요. 지금 여기서는 이유 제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거와 이유를 제시해야 된다. 23조. 경미한 처분으로서, 경미한 처분, 단순 반복 미백, 미백의 경미 이거죠. 단순 반복 경미, 경미 잡고요. 그리고 명백히 알 수 있을 때 곱하기 명백 맞고요. 그리고 나서 처분의 당사자가 요청을 하여도 근거와 이유를 제시할 필요가 없다. <clears throat> 우선은 여기에 있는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 건 맞는데요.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 건 맞는데요. 요 내용은 23조 1항입니다. 23조 1항. 23조 1항에 있는 이유 제시 부분에서 다음 각호에 있는 단복 미백 긴급 인정을 제외하고는 처분을 할 때 근거와 이유를 제시해야 된다라고 한 다음에 지금 저기 나오는 얘기는 23조 2항입니다. 23조 2항.
당사자가 만약에 요청을 하면, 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당사자가 요청을 하게 되면 얘는 23조 2항 이유를 제시해 주어야 한다라고 했어요. 당사자가 요청을 하면. 그러나 아닌 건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아니에요? 이건 아닙니다. 이건 당사자가 요청을 해도 이유 제시할 필요 없는 겁니다. 앞에 두 개 얘기하는 거예요. 담복, 미백, 긴급. 요거는 23조 1항에서 예외 사유 인정해도 2항에 가갖고 요청하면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허가 등 얘기하는 거잖아요. 공통처분 절차니까 허가 등에 신청한 내용을 그대로 인정할 때, 그대로 인정할 때는 요청해도 필요 없습니다. 요청해도 필요 없습니다. 앞에 두 개는 2항에서 깨버릴 수 있습니다. 요청하면. 처분의 이유의 제시는 처분과 동시에 해야 되는 것이 맞고, 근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그죠? 우선 기본적으로는요, 동시에 해야 되는 거죠. 처분을 할 때 같이 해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나중에 사후 보완하게 되면 하자치유로 인정될 수가 있겠는가 문제가 생기는 것 뿐이고요. 원칙은 처분을 할 때에 해야 되는 것이고, 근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상당 이유, 충분히 납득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이다. 뭐 당연한 얘기 하는 거고요. 행정절차법에도 절차 말고 다른 내용이 좀 있죠. 어디 있습니까? 4조. 행정절차법 제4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건 2항. 2항. 2항을 우리가 뭐라고 알고 있냐면 신뢰보호원칙의 근거다. 그 다음에 자기구속 원칙의 성문법상 근거다. 그 다음에 행정선례법의 성문법상 근거다. 이렇게 관습법 얘기하는 거죠. 위에 있는 두 개의 행정법의 일반 원칙, 조리법, 그 다음에 세 번째 행정선례법이라는 관습법의 실정법상 근거가 4조 2항이라고 얘기를 하죠. 4조 2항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4조 1항에 보게 되면 이거는요, 신의성실 원칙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배신하지 마라. 배신하지 마라. 신의를 쫓아서 성실하게 행동하라가 1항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특이한 부분이에요. 행정절차법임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실체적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행정절차법에 신의성실에 관한 규정은 있으나 있고요. 4조 1항에 신뢰보호에 관한 규정도 있습니다. 있고요. 행정절차는 행정의 민주화, 능률화, 여기까지는 맞는데 뭐 공정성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이 틀렸죠. 이 부분이. 행정구제제도라고 하게 되면 행정구제제도는 사전적 구제제도와 사후적 구제제도와 구제제도는 사전적 구제제도, 그 다음에 사후적 구제제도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고요. 이 사후적 구제제도가 1차적 권리구제제도로서 행정쟁송제도가 있고 2차적 권리구제제도로서 손해배상, 손실보상, 손해전보제도가 이렇게 있죠. 여기서 있는 사전적 권리구제제도, 이 사전적 권리구제제도 요게 바로 행정절차제도죠. 얘가 행정절차제도다.
그래서 사후적 행정구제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적 행정구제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행정절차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틀렸고요. 행정행위의 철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clears throat> 예, 우선 뭐 철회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직권 취소하고 우선 기본적으로 비교를 하시는 게 맞겠고요. <clears throat> 직권 취소하고 철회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요. 예, 직권 취소는 위성소죠. 위성소, 위병소에서 그 다음에 철회. 철회는요, 적발장이죠. 적발장, 적발장. 위병소에서는 적발에서 총 쏜 놈이 짱이죠. 예, 그래서 얘는 위법해서 하는 취소가 직권 취소고, 성립 당시에 원시적 하자고요. 소급, 그 효과는 원칙적으로 소급해서 효력을 소멸시키게 됩니다. 적발장, 예, 적법함에도 불구하고 취소를 하게 되는 것이고, 예, 발은 후발적 사유로 취소를 하게 되는 것이고, 장은, 예, 얘는 원칙적으로 장래를 향해서 효력을 소멸시키게 됩니다. 예, 철회권하고 위에 밑에 거하고 비교를 해보실까요? 예, 철회하고 직권 취소 비교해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이 직권 취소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에 가능합니다. 언제 가능하냐면 여기에 A라는 행정청이 있어요. A라는 행정청이 있고요. 얘가 얘한테 뭘 했냐? B라는 행정청이 있습니다. 뭐 보조기관 이렇게 가도 되는데 광의로 가고, 뭐 예를 들어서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방자치단체장한테 기관위임을 했다 이렇게 생각해봐요. 기관위임을 했다. 기관위임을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B행정청이 그 위임받은 권한을 수행을 하면서 처분을 했단 말이에요. 얘가 갑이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처분을 했습니다. A라는 처분을 했는데, 예, 처분을 이렇게 했는데, 예, 위법이더라. 위법이더라. 이랬을 때 얘는 누구고 얘는 누구야? 얘가 처분청이죠. 얘가 감독청이죠. 예, 감독청. 위임청, 수임청, 감독청, 처분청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위법한 행위를 하게 되면 얘가 취소할 수 있어요. 여기다 뿅 이렇게 하고 직권 취소할 수 있습니다. 기관위임 사무입니다. 기관위임 사무. 원래 이건 누구 사무니까요? 예, 이거는 A행정청 사무니까요. 그쵸? 그리고 기관위임 같은 경우에는 이 B행정청이 이쪽이 만약에 국가, 이쪽이 대한민국, 그 다음에 이쪽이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보시면 이 B행정청은 지방자치단체 장의 지위에서 행동하는 게 아니죠. 국가의 기관으로서 행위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국가의 기관으로서 행위하는 거니까 얘 개입할 수 있어요. 개입해서 직권 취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감독권의 가장 기본은 명령입니다. 명령을 하는 건데 시정명령 말고 직권 취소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철회는 안 됩니다. 예, 철회는 감독청이 개입할 수 없습니다. 후발적 사유로 해서 취소하는 철회는 오직 처분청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처분청만. 그래서 철회는 처분청만 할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처분청만 할 수 있다.
행정행위의 철회 절차는 행정쟁송 절차에서 엄격하게 이루어지게 된다. 이렇게 보면요, 여기선 지금 뭐 언급하려고 하는 거야? 이건 쟁송 취소입니다. 쟁송 취소. 철회는 취소죠. 어쨌든 철회는 취소죠. 예, 쟁송 취소로 들어가서 취소 재결, 취소 재결이라거나 취소 판결, 예, 취소 판결이라거나 이러한 쟁송 취소 같은 경우에는 행정심판법과 행정소송법이 있기 때문에 예, 그에 따른 엄격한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심판 절차, 소송 절차 얘기하는 거고요. 하지만 철회뿐만 아니라요, 취소 처분이죠. 취소 처분. 취소 처분, 직권 취소하고 직권 취소 처분이나 아니면은 예, 철회 처분. 철회 처분은 어느 측면을 얘기하는 거냐면 절차의 측면 얘기하는 겁니다. 절차 측면에서는 자유입니다. 예, 절차 따로 없습니다. 절차의 측면에서는 예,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그러면 위에 있는 쟁송 취소는 절차적으로 엄격한 요건대로 예, 이루어지게 되는 건데, 얘는 그러면 완전히 자유롭게 가냐? 그게 아니라 이 취소 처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제한을 받느냐면 실체 제한을 받습니다. 실체. 여기서 제한을 받게 되는 거야. 실체에서. 이게 바로 뭐예요? 제한법리 얘기하는 거죠. 제한법리. 신뢰보호 얘기하는 거예요. 수익적 행정행위에 대한 취소의 제한법리 있죠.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네, 그게 철회이든지 아니면은 직권 취소이든지 간에 내용상 우리가 위법 여부를 판단 내릴 때 어떻게 했었어요? 삼형제 들어갔었죠. 삼형제 첫 번째 취소 사유 이렇게 잡고 취소 사유, 그 다음에 법률 여부, 세 번째 제한법리 이렇게 들어갔죠. 제한법리. 제한법리의 기본은 신뢰보호, 예, 신뢰보호가 되는 것이고, 예, 이게 시간이 좀 많이 지나면 실권의 법리, 예, 실권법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보충적으로 비례원칙 이렇게 되죠. 비례원칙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이에요. 취소 처분 같은 경우에는 철회된 직권 취소든 간에 취소 처분은 예, 실체적인 제한법리 적용을 받게 되는 거고 절차적으로는 자유롭습니다. 쟁송 취소는 예, 정해진 절차대로 움직여야 되는 것이고 이런 차이가 발생하죠. 행정행위의 철회 효과는 취소같이 소급하여 발생한다. 예, 우선은 위성소 적발장이니까 원칙은 예, 장래요입니다. 원칙은 장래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것도 장래가 될 수도 있고 이것도 소급이 될 수도 있고 반대 상황도 발생할 수 있죠. 반대 상황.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여기서 소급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 뭐 연구 목적으로, 예, 연구 목적에 보조금을 지급을 했다 이거요. 보조금 지급 결정을 내렸습니다. 예, 또 뭐 연구소라거나 대학이라거나 연구 목적으로 나라에서 보조금을 지급을 했는데 이걸 가지고 뭘 했어요? 이걸 가지고 예, 뭐 지금 자유당 의원들 같은 경우에 이 돈 받아가지고 다 뭐 했대요? 다 뭐 했대? 연구비는 아니었지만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 예, 전부 룸사롱 갔다고 하죠. 예, 예, 유흥주점, 유흥의 누구야? 김경재 씨, 김경재 씨. 네, 김경재 씨. 뭐 이당 저당 왔다 갔다 막 하시던 분이죠. 이분 그냥 아무데나 왔다 갔다 하시다가 결국 돈 받아갖고 룸사롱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인생의 마지막을 여기서 끝내셨어요. 아이고야, 그런 <laughs> 경우가 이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준 돈을 가지고 룸사롱을 갔다. 그럼 연구 목적 안 썼잖아요. 이거 이제 어떻게 후발적 사유잖아요. 지금 후발적 사유. 그럼 철회죠? 철회 들어갔는데 후발적 사유. 철회 들어갔는데 그런데 이럴 땐 소급시켜야 돼요. 이럴 땐. 그래서 소급을 안 시키면 저 쓴 돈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이미 쓴 돈을 소급시켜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 지금 부담불이행 뭐 이런 겁니다. 예. 부담불이행 등의 사유에서 철회도 소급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사실관계 변동은 철회 사유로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 취소 사유인데요. 이 취소를 우리 철회로 갖다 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철회로 갖다 놓고 생각하시게 되면 예, 부동철사 개벽이죠. 부동철사 개벽, 예, 개벽, 벽은 법이고, 예, 부는요, 예, 부담불이행, 상대방의 동의, 철회권 유보, 사정 변경, 법령 개정, 법령상의 철회 사유 이렇게 되는데 여기 뭐 포함되어 있습니까? 사정 변경 들어가 있죠. 사정 변경, 사실관계 변동. 사실관계 변동은 철회 사유가 맞고요. 행정행위의 철회는 행정행위의 원시적 하자를 이유로 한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예, 이건 완전 고정입니다. 후발적 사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위성소 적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후발적 사유, 원시적 하자는 절대 아니죠. 이쪽이 원시적 하자죠. 원시적 하자, 성립 당시의 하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